자식들에게 거의 버림받고 살던 한 할머니가 있었습니다. 남편 없이 평생 건물 청소, 설거지, 배달을 하며 셋을 키웠지만 아이들은 크고 나서 점점 연락이 끊어졌죠. 명절에도 혼자 밥을 먹던 어느 날 할머니는 습관처럼 1,000원짜리 로또를 한 장 샀습니다. 그리고 정말 믿기지 않게 1등에 당첨됩니다. 소문이 돌자 그동안 바쁘다며 잘 안 오던 자식 셋이 한날한시에 찾아옵니다. 엄마, 큰 돈은 혼자 관리하면 위험해요. 우리도 계획이 있으니까 같이 상의해야죠. 말은 걱정인데 눈은 통장부터 찾고 있었죠. 할머니는 조용히 시험해 보기로 합니다. 엄마, 투자했다가 거의 다 날렸단다. 이제 남은 건 이 집이랑 조금뿐이래. 그러자 두 자식은 표정이 굳습니다. 엄마, 우리한테 말도 안 하고 왜 그래요? 우리도 엄마 돈 믿고 버틴 건데 이게 뭐예요? 그때 막내가 나지막이 말합니다. 엄마, 돈이 줄어든 건 아쉽지만 그것보다 엄마 허리, 무릎이 더 걱정돼요. 엄마 돈은 엄마 인생이니까 이제라도 엄마 위해서 좀 쓰세요. 그 말에 할머니는 울컥합니다. 그리고 결심하죠. 아이들에게는 각자 살림에 보탬 될 만큼만 나눠주고 나머지는 어려운 아이들 장학금과 난방비 못 내는 어르신들을 위해 쓰기로 합니다. 그리고 평생 못 배운 글 공부도 시작합니다. 돈은 다시 벌 수 있어도 사람은 다시 못 온다. 할머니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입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떠오르는 얼굴이 있으신가요? 부모님일 수도 오래 연락 안 한 누군가일 수도 있습니다. 이 이야기는 여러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창작 이야기이며 복권과 재산 이야기는 도박이나 투기를 권장하려는 내용이 아닙니다. 돈보다 중요한 사람 한 명, 오늘 단 한 번이라도 먼저 안부를 물어보면 어떨까요?